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도 여러분들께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으로 인사드리는 유권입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자, 이번 시간 알고랜드와 칠리즈에 대해서 분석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료 카톡방 초대해드리겠습니다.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지금 여러분들께서 보시고 있는 천사백이십칠 분이 입장을 하신 무료 카톡방 링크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무료 카톡방에서는 이 간밤에 나온 시황부터 시작을 해서 현재의 시장의 이슈들 바로바로 핵심만 보실 수 있도록 정리해서 전달해드리고 있고, 여러분들의 물린 코인 진단 그리고 단타 추천 역시도 힘든 시장에 조금이라도 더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안내를 드리고 있습니다. 현재 제가 여러분들 고민하시는 코인들 실시간으로 물어보시면 제가 답을 바로바로 드리고, 지금 반등장이 조금씩 나오고 있잖아요. 여기에 맞춰서 이런 식으로 실시간 단타 추천도 드리고 있는데, 지금 위치에서 반등하기 시작하면 먹을 수 있는 코인들 상당히 많거든요. 힘든 시장 여러분들이 조금이라도 손실 줄여가시면서 이 다음을 긍정적으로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안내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 카톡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알고랜드 칠리즈 같은 경우에 현재 두 종목 전부 시장의 다른 종목 대비로 비교를 해서 보았을 때 나쁘지 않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죠. 물론 최근에 하락을 전부 회복을 시켰냐라는 부분을 놓고 본다면 그 부분은 아쉽기는 하지만 그래도 그렇게 나쁜 상황은 아니다라는 걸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자, 월드컵 수혜주로 불리는 이 두 가지 종목 현재 어떤 식으로 움직이고 있고 어떤 게 주목되는 내용이 될지 지금부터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장 먼저 지금 월드컵 오늘 날짜가 십일월 십육일이다 보니까 일 앞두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두 종목 역시 돈 쓴 만큼 이 사태의 수혜를 얻어오기 위해서 굉장히 적극적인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는데, 일단 알고랜드만 하더라도 소셜파이 플랫폼을 이번에 오픈 베타로 공개했습니다. 그것도 사 일 전에. 뭔 소리냐? 알고랜드의 스폰서십의 효과를 제대로 땡겨오겠다라는 의지의 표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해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면 십일월 십육일 오늘 오픈 베타가 진행이 되게 된다면 이에 맞춰가지고 초기 데이터도 확실하게 우리에게 보여질 가능성이 높을 텐데, 이게 괜찮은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이 뉴스 때문에 또 상승하는 움직임 보여줄 수 있겠죠. 그리고 지금 이 알고랜드랑 칠리즈만 이런 식으로 월드컵 수혜를 받기 위해서 움직이는 게 아니고, 바이낸스 같은 경우에도 호날두와 전담으로 계약을 맺은 이 파트너십이 있는데 관련 엔에프티를 월드컵 이틀 전에 출시할 것이다 라고 이렇게 공식적으로 밝힌 내용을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야, 이거 이런 식으로 전체 섹터가 움직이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면 월드컵 관련으로 수급이 증가를 할 것이고 이러한 부분은 엮여있는 종목들의 자연스럽게 상승으로 연결을 시킬 수 있겠다. 자, 그러면 팬토큰의 가격, 엔에프티의 가격, 그리고 이 외에 여러 가지 서비스들의 데이터 상승이 보여지게 된다면은 우리는 지금 편안하게 알고랜드와 칠리즈의 상승을 기대해봐도 괜찮다라는 겁니다. 물론 그런 상승을 보면서 계속해서 우리가 좋은 결과를 얻기 위해서는 그 데이터가 어떻게 실시간으로 변하는지 요거는 봐야 될 필요가 있겠죠. 그래야 뭐 단타를 하든 말든 먹고 나오고를 반복하면서 수익 극대화를 할 거 아니에요. 자, 근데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 이 혼자 매매하기 힘들다, 혹은 이 직장 생활이나 본업을 하느라 계속 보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랑 이제 말씀하시는 분들도 항상 그 문제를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자, 그래서 제가 이 부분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아예 카톡방을 통해 가지고 계속해서 업로드 실시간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걸 한 번 더 정리해서 블로그를 통해 전략을 어떻게 짜야 될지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테니까 이 혼자 하기 힘들다라고 하시는 분들 여기서 올라오는 자료들 보시면서 조금이라도 매매 진행하시는데 전략 대응하시는데 참고해 보셨으면 좋겠고요. 이러한 부분이 여러분들께 도움이 된다라고 하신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오일 제 영상 보시고 숫자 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오후 두 시 십팔 분 이 위믹스 이천삼십 원에 여러분들께 안내 문자를 보내드렸습니다. 그러면서 목표 이천백칠십 원까지 보자라고 말씀드렸는데 이 시간이 조금 지나서 이천백칠십 원을 넘는 모습도 한번 보여줬었고 지금 이 순간에도 그 부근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기 때문에 아, 이 문자 보고 매매를 했다면 무리 없이 칠 퍼센트 수익은 달성할 수가 있었겠구나, 요렇게 생각을 하실 수가 있을 텐데요. 여기서 이제 여러분들께서 궁금해하시는 건 이게 어떻게 가능한 것이냐, 요 부분이겠죠. 그런데 저는 이전의 영상을 통해서도 위믹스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렸고요. 그리고 이 문자를 보내기 전에 속보가 나왔던 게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게 호재다라고 판단을 했으면 자연스럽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안내 드릴 수 있는 거 아니었겠습니까? 그래서 이런 결과가 가능했던 것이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위믹스 다음으로 제가 보고 있는 종목이 최소 세 개 이상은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이런 위믹스처럼 짧게 단타로 급등 나올 수 있는 코인 먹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화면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숫자 칠 문자 남겨주시면 오늘의 위믹스 같은 코인 추천 문자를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사실 여러분들 코인 시장 지금 계속해서 이제 안 좋은 방향으로 변동성이 크다 보니까 혼자 보시기 상당히 힘드실 겁니다. 근데 힘든 건 같이 힘든 건데 이거 그냥 두고만 보면 안 되거든요. 내 돈 소중한 만큼 저는 그래도 조금이라도 더 신경을 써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랬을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를 곰곰이 고민을 해보면 저는 올바른 정보가 가장 중요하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야 다시 올라갔을 때 손실을 최대한 줄일 수가 있을 것이고, 운이 좋다면 그러한 것들로 결국에 다시금 수익으로 연결을 시킬 수가 있을 테니까요. 물론 제가 언제 몇 월 며칠 몇 시에 오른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아니지만 같이 고민을 해보면서 현재 큰 흐름에 대해서 우리가 이 종목을 어떻게 봐야 될지 같이 근거 중심으로 분석해보는 시간을 가질 수 있으니까 조금 힘들다, 저랑 같이 대화를 좀 나눠보시게 된다면은 조금이라도 더 편하게 보유하고 있는 종목에 대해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이런 것들 제가 조금이라도 더 여러분들께 도움드릴 수 있으니까 아래 보이는 전화번호로 카톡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저랑 이런 대화를 나눌 수 있는 무료 카톡방 입장할 수 있는 링크를 문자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여러분들께 항상 도움이 되고 싶은 유건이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